사무실과 상가의 시너지 효과, 이걸 어떻게 다 채워요? 국제 업무지구를 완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완성이 되면 홍콩이 부럽지 않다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아우, 드디어 시작했네요. 드디어 스타트를 끊었어요. 어, 정비창 계획 나오기 전에 선두주자로 전자상가 나왔습니다. 용산 전자상가가 어, 재개발 구역이 있죠. 이거를 어쨌든 업무지구로, 업무지구로 용적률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천 퍼센트에서 어떻게 보면 그, 어, 저 업무지구에 바로 뒤에 붙어 있잖아요. 바로 붙-, 뒤에 붙어 있는 그 업무지구의 성격에 맞는 재개발 방식으로 간 겁니다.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예상한 대로 드디어 발표를 했네요. 멋있습니다. 요즘 아, 한국도 건축 수준이 되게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건 뭐 중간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근데 이렇게 큰가? 뒤가? 뒤에 이제 드래곤 시티 호텔인데, 호텔인데 결국은 용, 용산 전자상가가 먼저 스타트를 합니다. 스타트를 했죠. 그래서 보시면 근데 이게 옛날에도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옛날에 천구백십칠 년도부터 이 얘기가 원래 하려고 그랬던 겁니다. 원래, 원래 계획이 다 있었어. 이거를 지금 오세훈 시장이 시장이 되면서 다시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뭐라 그래야 되지? 예상이 너무 쉬운 거예요. 사실은. 아, 업무지구는 어떻게 발전을 할 거고 어떻게 개발을 할 거고 그 주변이 어떻게 갈 거냐에 대한 그 방향, 어떻게 보면 원효로, 원효로 일대가 다 어떻게 갈 거에 대한 시그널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돼. 볼 줄, 볼 줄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역세권 용산 여섯 개 개발 해가지고 다 있었어. 여기 있잖아요. 용산 전자상가 사 차 혁명, 형, 사 차, 사 차 산업혁명. 요것만 틀렸네. 지금 오 차니까. 오 차 산업혁명. 뭐 랜드마크가 어떻고 뭐 이런 거. 요게 전자상가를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용산국제업무지구 랜드마크 트리플 월 조감도. 예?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도 용산국제업무지구 사업이 무산됐다. 뭐 이런 거죠. 좋은, 여기도 무산되는 거지. 사실은 여기가 무산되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자상가도 사업이 중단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했던 얘기야. 이천십칠 년도 기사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기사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지금 다시 발표했죠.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뭐 약간의 기능과 용, 요거 살아남았죠. 요거 옛날에는 없었는데 옛날에 이거 없었죠. 밀어버렸죠. 근데 지금은 존치된 상태에서 반대가 너무 심하니까 반대가 너무 심하니까 근데 왜 반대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국제업무지구로 흡수되는 게 맞죠. 맞죠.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사실은 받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갈 길을 원효로 삼 가, 이 가, 용문동 일대, 그 다음에 저 신계동, 그 다음에 이 일대가 갈 방향이 뭐냐가 사실은 다 답이 있습니다. 답이 있는 거죠. 이렇게 버틸 거냐? 아니죠. 전자상가처럼 이렇게 협력을 해서 같은 분위기로 업무지구로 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습니다. 뭐 어렵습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정비창 주변이 어떻게 발전해야 되냐, 한강로가 어떻게 발전을 했냐, 다 답이 있잖아요. 특별계획구역으로 업무지구로 거의 갔잖아요. 똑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업무지구에 맞는 성격이 가야지. 나는 내 아파트를 지켰다. 가 안 맞는다니까? 그럼 원효로도, 원효로일 때도 다 어떤 방향으로 갈 거냐 하면 업무지구에 편승하는 게 맞다는 거죠. 모아타운을 할 게 아니라. 아니, 모아타운은 딴 데 가서 하고요. 모아타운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니라 모아타운이 나쁜 게 아니야. 아닌데 모아타운 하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거죠. 업무지구에 이 여의도가 있잖아요. 여의도가 거의 그 어떻게 보면 싱가포르, 어떻게 보면 홍콩처럼 갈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어렵지도 않아. 어렵지도 않아. 한국의 위상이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에 중심은 업무지구가 있다고요. 근데 이게 여의도에 안 붙어 있잖아. 여의도에 안 붙어 있다고. 그럼 방법이 뭐다? 이 주변을 다, 이 주변을 다 업무지구로 만들어야 된다. 업무지구가 돼야 되는 거죠. 그게, 그거에 편승해서 여의도랑 묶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묶는 작업을 하면서 뭐 밤섬이니 뭐 오페라하우스니 막 이런 이런 것들을 잔뜩 넣는 겁니다. 왜? 이거를 연결시키기 하나의 방법이죠. 한강을 덮을 수는 없잖아. 한강을 덮어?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어, 생각을 해봅시다. 요만큼은 그냥 덮어. <laughs> 요만큼은 그냥 괜찮은데? 덮어. 그래서 연결을 하는. 아니, 그렇다고 뭐 다 덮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그 나름대로 전 세계적으로 해외 토픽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이거 그냥 농담을 한 얘기가 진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 하나의 판이 필요한 거다. 하나의 판이. 판이 필요한 거죠. 땅콩이네. <laughs> 땅콩이네. 아, 음, 땅콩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땅콩 건축, 꼬마 빌딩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전자상가죠. 낮은 상가까지 해서 이 전자상가를 어떻게 개발할 거냐. 업무지구로 천 퍼센트로 가겠다. 그럼 여기를 어떻게 할 거야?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따라가면 된다고요. 따라가면. 아파트 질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주장하는데 아파트 질 일이 아니다. 주민제안 공모를 하자. 우리도 업무지구로 가고 싶어요. 우리를, 우리가 아파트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걸 하나의 판으로 개발을 하자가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업무지구 편승하게 길 건너에 뭘 질 거냐? 그거에 맞는 주거가 될 수도 있어요. 일부 주거가 있죠. 일부 주거가 있죠. 일부 삼십 퍼센트, 나머지는 업무시설. 그 비율이 오 대 오냐 삼 대 칠이냐의 문제잖아요. 이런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뉴욕처럼 가는 거죠. 뉴욕. 뉴욕 센터. 예, 공원 있잖아요. 공원이 있는데 뭐 여의도 요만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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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냥 뭐 다세대 뭐 그냥 아파트 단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전반적인 흐름은 업무지구로 가되 대부분은 주상복합 위에서 업무가 있는, 이게 가치가 있는 거죠. 가치가 있다니까. 다, 다 업무지구로 어느 정도 깔고, 다 깔고 주거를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노력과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잖아요. 낮은 상가 이렇잖아요. 하, 옛날에 이랬죠. 옛날엔 좋은지 나쁜지 몰랐어. 근데 지금은 야, 어떻게 이렇게, 왜? 정비창이 들어온다는데. 정비창에 국제 업무지가 들어오는데 이게 맞냐고요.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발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다 연결해야죠. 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역하고 연결, 국제업무지구랑 당연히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용적률이 어떻게 가야 돼요? 천 퍼센트로 가야죠. 천 퍼센트. 천 퍼센트 가는 대신 기브앤테이크를 하는 거죠. 어? 업무지구가 훨씬 많은 겁니다. 아파트도 당연히 있죠. 있는데 대부분은 어찌됐든 업무지구가 포션이 훨씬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설계가 나오는 거죠. 이런, 이런 수영장이죠. <laughs> <laughs> 수영장. 뭐, 뭐. 우리나라 기온에 사실 수영장이 잘 안 맞습니다. 안 맞죠. 근데 어찌됐든 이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에 이제 공원을 이제 요즘은 이 하부의 공원보다 떠 있는 공원에 대한 로망과 그 인기가 있거든요. 그 기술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용적률 천 퍼센트가 가겠다. 아이티 메카를 만든다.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용산 국제 업무지구랑 어떻게 보면 판교의 업무지구는 성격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판교는 쾌적한 업무지구인 거예요. 거기는 서울이 아니니까 쾌적한 실리콘밸리처럼 쾌적한 업무지구를 만드는 거죠. 거기다가 막 백 층 짓고 뭐 용적률 천 퍼센트 갈 일은 아닌 거죠. 비행기가 뭐 날르니까 공항이 있어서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격이 완전히 다른 거죠. 여기는 국제적인 시설이 필요한 거죠. 국제적인 시설. 뭐 애플도 와라, 아이비엠도 들어와라. 여기에서 같이 뭔가 시너지를 가지고 벤처를 해보자. 아이티 산업을 육성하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가능하다는 거에 용산 전자상가의 원래 취지가 옛날부터 그거였거든요. 사실은. 아이티 메이커 아닙니까? 컴퓨터 <laughs> 조립해서 팔았잖아요. 나진상가. 제가 나진상가에서 알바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는 공대생이잖아요. 컴퓨터 조립해서 팔았죠. 알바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청파로. 청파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여기 지나가면 여기가 원효로잖아요. 원효로잖아요. 여기가, 어, 여기 용문동이네요. 여기가 용문시장. 그리고 원효로 이가, 삼가, 사가. 신기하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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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배, 바운더리가, 바운더리가 어떻게 가야 되냐는 너무나도 뻔한 거 아닙니까? 업무지구죠. 업무지구죠. 연면적 삼십 퍼센트, 산업용도, 공공기여 했죠? 이십칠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로 완화를 해준 거죠. 왜? 디자인을 그 대신 디자인을 열심히 멋있게 막 이렇게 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막 이런 거, 어, 싱가폴처럼 이런 점수를 줍니다. 이런 디자인. 디자인을 하면 이런 것들을, 그래, 공공기여를 디자인으로 했잖아. 네가. 네가 이 지역을 위해서, 이 동네 서울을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엄청난 디자인을 하고 공사비가 들죠. 그걸 들죠. 공공기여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겠다. 어휴, 돈도 많이 들겠네. 요 중간에 있는 이 중요한 요런, 요런 공간을 이 시민들을 위해서 이, 이거를 공개, 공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공, 어떻게 보면 이제 옛날에는 쌈지공원이라고 있었어요. 쌈지공원을 하면 용적률 완화를 주는 게 이런 데 있는 거죠. 이런 데. 근데 이게 적극적으로 이런 데로 가는 겁니다. 밤에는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열려 있는 거죠.
폐쇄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그거 하기, 이게 쌈지공원은 공사비가 얼마 안 되니까 혜택도 별로 없었어. 그리고 효과가 별로 극대화되질 않아. 그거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옥상이나 적극적으로 좋은 위치에 아예 그걸 해서 차라리 인센티브를 더 주겠다. 그러니까 공공기여 부담을 이십칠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완화를 해준다니까? 완화를 해준다고요. 그러니까 디자인 왜? 그래야 돈 많이 들여서 공공 디자인, 공공성을 부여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안 그러면 이걸 야 여기 들어온데 한 오십억이 추가합니다. 누가 하냐고. 누가 하냐고. 뭔가 인센티브를 더 줘야 되잖아. 그거를 심의해서 오케이 하면 인센티브를 주겠다. 주겠다가 다 제도도, 제도적으로 다 있습니다. 야, 니만 왜 안 주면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라니까. 다 준다니까. 그래서 그만큼 건축 디자인이 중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그 자체가 용적률을 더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게 디자인 특구인 거죠. 디자인 자유구역, 뭐 beyond zoning, 이게 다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지상 녹지 상태 오십 퍼센트 확보. 그러니까 지상은 당연히 막 그냥 브릿지에 공원에, 우리 그 서울역 가보시면 그 고가, 고가가 그 자체가 공원이잖아요. 아니 그 뭐 그 조경한 그 부분만 조-, 공원 아닙니까가 아니라니까. 그 자체가 전체가 다 공원이잖아요. 공원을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어렵진 않아. 어렵진 않죠. 뭐 이게 공원이냐 화분 갖다 놓고 공원이잖아. 공원이잖아. 그리고 공개돼 있잖아. 오픈돼 있잖아. 지나가는 사람들 글로 지나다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떠있는 보행자 길을 다 만드는 거죠. 떠서, 떠서 다니는 거죠. 그 자체가, 그 자체가 녹지며 그걸 다 만들겠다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다 테라스인 거예요. 테라스, 테라스, 테라스. 그냥 테라스와의 전쟁인 거죠. 그 테라스가 공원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옛날에는 야 그게 테라스지 공원이야. 그러니까 아닌데 지금은 공원으로 인정을 받아서 이 오십 퍼센트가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죠. 이런 것들이 다 요거에 공공기여에 인센티브를 줍니다. 건물 간에 당연히 연결해야죠. 당연히 연결해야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너무 힘들잖아. 중간에 한 번씩 연결하는 설계가 요즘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브릿지 연결해라. 브릿지 연결해라. 건물과 건물 사이를 브릿지로 연결해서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죠. 그건 건축의 기본 기술이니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거가 나오죠. 중소형, 중소형, 중소형이죠. 중소형이죠. 소형이 많습니다, 사실은. 왜냐면 주상복합의 개념이기 때문에 소형이 많은 거죠. 소형. 아무래도 여기는 그 공공기여가 더 많기 때문에 소형이 많은 거죠. 여기는 뭘로 갈까요? 아예 대형이 맞을 수도 있죠. 고가로 대형 아파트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업무지구는 베이스에 깔아야 된다. 업무지구를 베이스를 깔고, 베이스를 깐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일부는 아파트가 되는 거죠. 아니, 아파트를 무슨 소리야. 아파트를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져야지. 그 용적률 상향이 안 되잖아. 업무지구를 베이스로 까는 거죠. 깔고 깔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 업무시설이 다 차냐고. 찹니다. 요즘은 사무실 임대료가 비쌉니다. 여의도 가보세요. 사무실 임대료가 얼마나 비싼데. 그 다음에 상가가 얼마나 비싼데. 아파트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훨씬 좋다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아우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아우 바람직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결국은 스타트했다. 스타트했다. 정비창이 어떻게 발전할 것이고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어, 시그널을 준 거죠. 이렇게 개발을 하겠다. 천 퍼센트로 간다. 업무지구에 업무시설에 공공기여를 해라. 공공기여 하는데 디자인도 열심히 하고 공원도 많이 만들고 완화해 주겠다. 근데 그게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그 다음에 소형, 소형 아파트로 많이 한다. 많이 한다. 그게 맞죠. 당연히 맞죠. 그래서 어쨌든 일과 주거가 복합적으로 주상복합 개념으로 가고 있다. 거기에 주거는 높진 않다. 높진 않으니까 돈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다. 사무실과 상가의 시너지효과, 이걸 어떻게 다 채워요? 국제 업무지구를 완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완성이 되면 홍콩이 부럽지 않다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여러분들 원효로 삼 가, 사 가, 심지어는 이 가, 용문동, 용문시장이 어떻게 갈 거냐. 신계동은 당연한 거죠. 어떻게 갈 거냐에 대한 희망과 가능성과, 안 보이시나요? 이게 안 보이시나요? 이거 이런 거 이런 걸 보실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